안녕하십니까, 서정수입니다. 예, 이게 갈수록 진화하는군요. 예, 진화하는 건 늘 좋죠. 사실 저는 이 4기, 그러니까 4기쯤 되면 혹시 4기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왕성하네요. 다음에 아마 5기쯤 되면 5기로 갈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임원이라고 얘기하면 임시직원을 임원이라고 합니다. 그죠? 임기가 있는 사람이니까 임시로 있는 사람이죠. 저도 지나가고요. 여러분도 지나갑니다. 그렇죠? 이 회사는 영원해야 하지만 우리는 다 지나가는 개인입니다. 어떻게 지나갈까요? 그게 이제 우리의 생각인 거죠. 실제로 핵심 역량을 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한다면요, 이런 거죠. 우리한테 주어진 업무가 일이 아니라 그게 하나의 학습 과정이 된다면 우리는 지금 지나가는 이 모든 시간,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핵심 역량을 쌓아가고 우리가 성장하는 그러한 과정이 될 겁니다. 정말로요. 제가 여러분들하고 늘 얘기를 할 때 혹은 일반적으로 얘기를 할 때 사장이 직원들한테 얘기를 할 적에 주인으로서 사세요. 그리고 영원히 KTH와 같이 하세요. 됩니까? 다 사실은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 헛소리죠. 그죠? 어떻게 영원히 KTH와 같이. 저는 KTH와 여러분들이 같이 오래 있는 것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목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또 KTH에 있었던 여러분들이 KTH에서 머물렀던 시간에 그 시간을 회상하면서 내 인생에서 그때 가장 많이 성장했다, 그런 회사가 되는 것이 KTH의 목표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업무가 일이 아니라 학습의 과정이 되어야 될 텐데요. 학습의 과정이 되어야 되는 중요한 키워드는 결국은 주체의식입니다. 자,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 리트머스 시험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시면 이 시험지를 가지고 내가 주체적으로 일을 하는가 안 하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요, 다른 사람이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비판을 하든가 의견을 줍니다. 그럴 때 저 친구가 나를 공격한다고 생각 내가 느끼면 나는 주인이 아닌 것입니다. 이 일의 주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진짜 주인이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own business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누가 와서 이 가게에다가 이 가게에 뭐 간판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 뭐 이 가게에 맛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런 얘기를 할 때 화가 나서 아니라고 강변하십니까? 아니면 이 간판 이거 바꿔야 되겠네? 혹은 저 사람 얘기가 맞을지도 몰라. 많은 사람도 그렇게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우리가 학습을 해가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은 내 스스로 정진하는 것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과 사람들 간의 의견에서 시작됩니다. 그 의견이 정말로 나를 성장시키는 그런 의견으로 내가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정말로 성장을 합니다. 똑같은 의견을 듣고도 그것이 나를, 내 마음을 허트하는 의견으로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내가 성장하는 것으로 쓸 것인지는 사실은 여러분들의 선택의 문제입니다. 얘기는 똑같이 왔거든요. 그 온 이야기를 내가 성장의 바탕으로 쓸 것이냐 아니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의 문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그러한 과정들이 그리고 우리가 지나는 이 모든 시간들이 정말로 우리 스스로를 키우는, 그래서 그것이 학습의 과정이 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생각. 내가 이 일의 주체다. 이 일은 내가 주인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 그 일을 가지고 내가 성장하는 것이죠. 저는 그런 회사를 꿈꿉니다. KTH에 들어오면 다른 어떤 조직보다 빨리 성장할 수 있는 조직. 거기서 우리의 출발이 있고 우리가 나가야 될, 여기 있어야 될 의미가 있고 또 그 의미 속에서 정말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그렇죠. 이제 얘기를 합니다. 회사는 돈을 벌어야 된다. 맞습니다. 돈을 벌어야 되는 건 맞는데요. 돈을 버는 건요, 약푸자도 돈을 벌고, 그죠? 조직배도 돈을 법니다. 또 기업도 돈을 벌죠. 다른 게 뭐지, 뭐 벌입니까? 실제로 폭력 조직도 돈 때문에 있고요. 기업도 돈 때문에 있지만 달라야 될 하나는 기업은 가치 있는 일을 가지고 돈을 벌고요. 약푸자는 가치 없는 일을 안 해주면서 돈을 법니다. 그죠? 우리가 정말로 의미 있는 회사에서 의미 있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회사가 가치 있는 일을 생산하고 그 가치 있는 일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성장하는 것이 이 회사의 최종의 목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을 하는 가장 기본 바탕이 저는 주인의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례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프랑스 혁명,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하고 식사하면서 몇 번 얘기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프랑스 혁명이라고 하는 사실은 역사적으로 사실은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아직은 그렇게 강하게 느끼지 못하고 있는 사실은 인류 역사상에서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자, 달리 얘기를 하면요. 어떤 국가가 있다 그러면 왕이 있어야 되고, 왕이 있고 귀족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이루어지는 게 국가다라고 정의됐던 세상에서 왕이 없는 세상을 꿈꾼 겁니다. 그죠? 그게 프랑스 혁명입니다. 어찌 보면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에요. 뭐예요? 대주주가 있고 주인이 있고 상속해주는 그 주인이 없는 회사가 그 회사냐? 회사다. 그 혁명을 우리가 하고 있는 거죠. 그 프랑스 혁명이 일어났을 때 그 주변에 있던 왕정을 하고 있던 국가들은 굉장히 두려움에 들었습니다. 저게 진짜 성공을 해서 왕이 없이도 국가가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얼마나 그 왕들은, 그것도 귀족들은 두렵겠습니까? 우리 국민들도 저걸 원하게 되어갖고 막 폭동을 일으키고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될까? 그래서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서 혁명정부가 생기자마자 제일 먼저 일어났던 일들이 주변에 있던 왕국들이 군대를 보내서 프랑스를 점령하기 위해서 쳐들어왔습니다. 자, 프랑스는 왕도 없어요. 귀족도 없습니다. 훈련된 그동안에 있었던 귀족들 다 길로틴으로 죽여버렸고요. 사실은 귀족들이 군대의 장교거든요. 귀족들이 자기 돈으로 병사를 끌어서 국가를 지켜왔던 건데 귀족들을 다 죽여버렸으니 나라를 지킬 군대가 없겠죠. 훈련된 군대도 없습니다. 쳐들어오는 왕국의 병사와 프랑스 사람들은 어떤 전쟁을 했을까요? 그러니까 왕정 때 있었던 무기를 들고 국민개병제가 처음 시작된 게 프랑스 혁명입니다. 그때 젊은 남자들이 전부 징집이 돼서 무기를 들고 싸움터에 나갔죠. 훈련된 적도 없고요. 한번 총도 제대로 쏴본 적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하고 잘 훈련된 왕국의 병사들하고 싸웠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왕정의 병사들이 대패했습니다. 왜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프랑스, 그때 당시에 군대라고 하는 거는 장교만 죽으면 군대는 다 해산됩니다. 왜냐하면 군대에서 도망병이 되는 게 굉장히 큰 죄거든요. 그러니까 도망병이 되거냐 죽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그러면 일단 도망병이 되는 것은 면해야 되니까 전쟁에 있으면은 살 확률이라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도망병이 되면 가족들까지 다 몰살을 당하니까 도망병이 안 되기 위해서 있는데 지휘관만 없어지면 도망병을 물을 사람이 없어집니다. 다 도망가죠. 그래서 전쟁을 했는데 프랑스 이 군대는 지휘관이 누군지도 잘 모르겠고 죽였는데도 도망을 안 가. 죽여도 죽여도 또 와. 그러다가 자기네 지휘관 죽으면 이쪽은 무너지죠. 결국 뭡니까? 무엇을 위해서 싸웠고 누구를 위해서, 내가 주인인 나라, 내가 주인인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나갔던 사람들은 도망갈 이유가 없고 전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예로 끌려오고 사실은 용병으로 끌려왔던 그 사람들은 그 전쟁을 해야 될 이유가 없었던 거죠. 이제 KTH가 가야 될 마지막 비밀 열쇠 주인의식입니다. 그 주인의식, 주체의식이 우리 일의 바탕이 되고 또 그것이 우리 지금 자유와 열정을 연결할 때 가치 있는 회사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부터 우리가 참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공자가 지은 중용에서 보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성무식. 공자시대 때 동방에서 박지성이란 축구선수가 나오는데 무식하다 그런 얘기일까요? 공자가 그렇게까지 예측은 못했겠죠. 지성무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거죠. 정말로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룬다. 이게 이룰 성자입니다. 말씀 원변의 이룰 성자죠. 정말로 성의 단계에 올라가기 위해서 해야 될 유일한 키는 무식이다. 무식은 뭐냐면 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힘듭니다, 여러분들. 지쳐 있습니다. 그러나 쉬지 마셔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을 역량을 키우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장소에 도달하게 되는 마지막 키입니다. 힘들면 천천히 하셔도 좋지만 쉬지는 마십시오. 그래서 꾸준하게 끊임없이 계속 정진하는 그런 KTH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